삼강 엠앤티를 사봤어요. 그리고는 조금 있으니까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그렇죠. 코로나가 와서 그때는 사실 삼강 엠엔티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주식들이 뭐 다 떨어졌었죠.
네. 네. 그렇죠.
네.
뭐 지금 뭐 지구가 거의 멸망한다의 수준이었었잖아요. 그때.
올 일월, 이월. 네.
예, 일월, 이월에 막, 예, 뭐 집에다가 막 뭐 <laughs> 라면도 사놓고 막 그랬을 때였으니까.
그렇죠. 음, 저는 이쯤 되면 의심이 가는 게 그럼 코로나도 약사님이 주식을 사가지고 온 거 아니에요, 혹시?
예. 어, 나도 정말 너무 놀랬어.
자, 그래서 여하튼 코로나가 와서 삼강 엠엔티도 가격이 많이 무너졌죠.
네. 그래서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몇 번의 손해를 거치면서 하나의, 예, 그 룰을 했는데, 아, 이럴 때는 과감하게 손절을 해야 된다.
음, 또 배운 게 있죠. 음, 아, 그렇죠, 그렇죠.
해서, 네.
어,
그래서 제가 일단은, 어, 반, 반을, 예, 삼강 엠엔티 반을 바로 그날 그냥 팔았어요.
팔았어.
그래서 얼마라도 건졌어요.
어, 어, 훌륭한 선택이었네요.
예, 왜냐하면은 저는 상폐도 당해봤고, 상폐 직전에 가격도 봤기 때문에 이 정도 흔들린, 흔들린 건 괜찮더라고요.
어, 어, 그렇죠. 음, 음. 그동안에 그렇게 어려운 과정을 내가 겪었으니 이까지 코로나쯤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
네네. 예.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건 아니에요.
그냥 이 정도 손해 준 건 아무 손해도 아니다.
아, 예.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반은 일단은 이렇게 음, 팔아서 내가 뭐 저기 식료품이라도 좀 더 사놓는데 보태는 게 낫겠다.
아, 아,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이제 반을 딱 팔고 반은 내비뒀어요.
팔고. 어.
왜냐면 제가 이제 바로 전화를 했어요.
음.
추사님, 이거 어떡할 거예요? 그랬더니 냅둬봐요. 그러시더라고요.
네네네.
예. 하지만 사실 투자는 오롯이 저의 판단이잖아요.
어, 당연하죠.
예.
음,
냅뒀다가 잘 안 돼도 내 탓이고, 그쵸?
그렇죠.
가지고 있는, 있다가 잘 돼도 내 탓인데, 그래서 제가 그 판단이 잘 안 되길래 반은 팔고 반은 냅두기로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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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네.
그리고 이제 계속 코로나 때문에 주가가 떨어졌죠.
네네. 그런데 저는 이제 반을 팔았으니까 잊고 있었어요.
네네.
근데 이제 이게 반등해서 올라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코로나 이후에.
네, 이후에.
네.
그리고 이게 한 사천 원대 초반이 딱 됐는데 제가 이제 너무 놀란 거예요.
음, 왜요?
어, anyway 코로나를 뚫고 수익이 났잖아요.
아, 삼천오백 원대 평단가인데 사천 원이 됐으니까 엄청난 수익이 난 거네요.
네. 네. 예.
예, 예.
그리고 지금이야 다 지났으니까 우리가 그게 V자 반등이 왔음을 알았지만 그때는 정말 안개 속을 걷는 느낌이에요.
그쵸. 그때는 또, 어, 어, 그럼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예.
얘가 고까지만 온 거는 저는 기적 같은 거예요.
네네.
그래서 저는 아, 나는 이제 안 먹을란다.
음,
요만큼 먹었으면 됐다 하고 제가 그때 나머지 반을 다 정리를 했어요.
음, 네.
그러고 났더니 삼강 엠앤티가 엄청 잘 된다고 이렇게 카톡 같은 게 막 오는데 제가 그랬죠.
<laughs> 네.
나는 없어. 내가 팔아서 잘 되나?
어,
근데 이거죠. 예, 제가 놔줬어. 그러니까는 제가 놔드렸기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그렇군요.
네.
모두가 다 우리 김 약사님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상강이 갈 수 있었던 거지.
어, 그럼요. 예. 그, 예. <laughs> 어림도 없죠.
그렇지 않고서는 어- 어림도 없었다.
예, 제가 가지고 있었더니 그냥, 어, 뭐 푹 꺼지기도 하고 그냥 가던 것도 갑자기 멈추고 뭐 난리가 나요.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저는 그 이후에는 다 정리를 했어요.
음,
그리고 한창 코로나가 이제 막 하고 이 여름에, 어, 나는 내가 안 해도 되는, 어, 남들이 그냥 해주는 걸 하자 그래서 사실 펀드에다가 넣어놓고 예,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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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지금 펀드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펀드도 이제는 다 뺐어요.
아, 왜냐하면 십 년을 해봤는데 이건 나랑 안 맞다?
음. 아니 뭐 그것도 그렇고 이제 제가 그- 급히 돈 쓸 일이 생겨가지고 예, 제가 이제 지난 한 시월 정도까지 해가지고 이제 저는 여유 자금은 없어요, 사실은.
아, 그러셨군요.
예, 여유 자금이 많지는 않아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지금은 다 약간 쉬고 있는 상태예요.
음, 지금 현재 쉬고 있는 상태죠?
네네. 저, 저는 이제, 아, 내 생에 불로소득은 없는가라고 생각이 되는데, 또 한 가지는, 아니, 요즘같이 이렇게 금융을 알아야 되는 시기에 제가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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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제가 주식을 공부를 안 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음.
그런데 어렵더라고요.
그쵸, 어렵죠.
네. 그러니까는 만약에 제가 해서 뭐 삼프로 티비 같은 걸 본다고 해보세요.
네,
자, 그러면 거기서 막 나와서 전문가들이 뭐 이 차 전지가 좋대요.
네,
그러면 저는 이 차 전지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데 이 차 전지 주를 쫙 보면은 한 대여섯 개가 있어요.
음, 음,
우량만 대여섯 개예요.
네네.
예. 그 중에서도 대체 뭘 사야 될지 몰라서 네, 이거를 보고 있으면은 못 사고 그 다음날이 되면은요.
어, 헷갈리죠.
이번에는 또 뭐 언택트 다른 뭐 통신 뭐 파이브지가 좋대요. 그럼 나는 이 차 전지가 뭔지도 모른 채로 또 파이브지를 또 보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또 파이브지에서 뭐가 좋은지도 모르겠는데 또 보면은 그 다음에는 헬스 바이오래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아, 제가 머리가 너무 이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것도 선택을 잘 못하겠어요.
음. 그래서 이제 좀 당분간 쉬시는 걸로 하고 지금 현재는 주식을 안 하고 계신 거죠?
음. 네네. 예, 예전에는 제가 그래도 소득이 있었어요.
네,
돈을 벌었기 때문에 이렇게 과감하게 투자를 해봤지만 현재는 제가 잠시 소득이 없는 상태예요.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조금 더 신중해지더라고요.
음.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여지까지 사실 저는 그 우리 주린이님께서 걸어온 행적을 뭐 잘 알고 있잖아요.
네. 음. 네. <laughs> 그럼요.
잘 알고 있어서 사실 이게 너무 안타까워서 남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 주식을 잘하는 멘토분 몇 분이 굉장히 웃으시면서 호방하게 <laughs> 웃으시면서 자기 일이 아니니까 웃죠.
네. 음.
예.
네.
웃으면서 좀 팀을 구성해서 마이너스의 손을 마이더스의 손으로 한번 바꿔보는 프로젝트를 해보면 어떻겠냐.
음.
특히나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종목 분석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너무 무겁잖아요.
어, 예. 네.
그래서 가벼운 주제로 마이너스의 주린이를 마이더스의 손으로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려고 그래요.
그쵸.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 주식을 돈 벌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멘토팀에서 종목을 선정을 해서 문자로 알려드려서 지금 과연 그게 가능할지는 이제 해봐야 되는 거지만 프로젝트로 한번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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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질문이 있는 게 그렇다고 하면은 먼저 투자 금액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 앞으로 사, 사실은 그 공부할 마음은 별로 없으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이게 마음이 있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뭘부터 어떻게 뭐를 공부할지를 모르니까 어, 제가 모르겠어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공부하는 게. 네. 음, 그래서 멘토팀이 구성이 돼서 종목을 알려드리긴 할 건데, 그러면은 금액은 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 생각에.
음. 네. 어, 다행이에요. 제가 큰 금액도 없어요.
예. 어, 그럼 너무 다행이고요.
저는 예, 이번에는 그냥 오백만 원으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음, 그러면은 오백만 원으로 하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목표 수익률은 한 어느 정도를 설정을 하시겠어요?
음. 음. 어, 수익률.
음, 이게 제가 왜 여쭤보냐면 처음에는 저희가 시즌을 정해서 뭐 삼 개월이고 육 개월이고 정해서 주린이에게 좋은 종목을 알려줘서 삼 개월이고 육 개월 동안에 수익률을 보여주는 거를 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기간을 정하는 것이 상당히 리스키예요.
네. 음흠. 음. 음흠.
왜냐하면 그 시점에 주가 전체가 내려앉게 되면 사실 종목으로 버틸 수가 없거든요.
그쵸. 예전처럼 뭐 코로나가 갑자기 생긴다거나, 예.
어, 그렇죠. 코로나가 왔는데 사실 그런 시점이 오게 되면은 삼 개월, 육 개월을 정, 물론 마이너스 수익률을 보여드려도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시즌 하나에 목표 수익률을 정해놓고 그 목표 수익률이 도달, 도달하면 시즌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자.
음. 네. 네.
이렇게 이제 저희가 의견이 모아졌어요.
음. 네.
그래서 여러 멘토들이 일단 조언을 해드릴 건데, 그래서 대략적인 목표 수익률을 좀 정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백만 원을 넣는 거니까 저는 백만 원 벌고 싶네요.
네. 아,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 수익률이네요.
<laughs> 네네.
어, 그러면 한번 뭐 도전을 해보는 걸로 해죠.
네.
근데 이제 도전을 하게 되면은 몇 가지 뭐 종목은 저희가 알려드리겠지만 실질적으로 그 팔고 사는 거는 본인이 하시게 되는 거잖아요.
음흠. 음. 오, 그럼요. 예, 제 거니까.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몇 가지 좀 조언을 드릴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종목을 저희가 굉장히 신중하게 선정을 해드리겠지만 그걸 한 방에 몰빵을 하시면 안 돼요.
아, 제가 이거 오백만 원 저번처럼 그냥 딱 들은 날, 예.
이게 뭐 예를 들면 오늘 뭐 A라는 종목을 알려드렸다고 또 A라는 종목을 오백만 원을 덜컥 사버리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종목은 저희가 한 세 개 이하로 할 건데 많으면 뭐 네 개까지도 될 수 있는데 그걸 하루에 알려드릴 게 아니라 뭐 그 시점 시점에 따라서 좀 다른 종목이 갈 수도 있고 그게 일주가 걸릴 수도 있고 열흘이 걸릴 수도 있고 다음 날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음. 네. 네. 예. 아.
그래서 그거는 어느 정도 비율을 안분하셔야 돼요.
네.
물론 이제 거기에 대한 조언도 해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그래서 뭐 지금 현재는 삼분의 일씩 안분을 한다든가 이렇게 안분을 해주셔야 되는 게 첫 번째 주의사항이고요.
아. 네네. 네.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주의사항이 있어요.
예.
그건 뭐냐면 한 종목을 사시더라도 한꺼번에 사시면 안 돼요.
네. 예.
예를 들면 저희가 A라는 종목을 삼천 원 요 정도 가격대에 사세요 라고 하면 그 뭐 삼분의 일 내지는 사분의 일로 안분을 하세요.
오. 네.
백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 백만 원을 산다라고 하더라도 삼십, 삼십, 사십을 사시던가 아니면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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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뭐 이런 식으로 안분을 하세요.
음. 아. 네.